지금 이 카드를 만나면 그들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싶나요? 저는 컵의 여왕입니다. 제 손에 들린 이 화려한 컵이 보이시나요? 저는 이 통행에 참여하고 있으며 플레이어의 속삭임을 듣습니다. 사람들은 저에게 많은 것을 묻습니다. 하지만 저는 먼저 제 마음의 목소리를 냈습니다. 이 컵은 내 마음, 저 직감입니다. 뚜껑이 마치 모든 것을 겉으로 드러나는 생활. 가장 흥미로운 곳은 연결되어 있습니다. 제 감정은 이 바다와 같습니다. 여과는 잔잔해 보이기도 그 부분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. 다른 이의 시선이 느껴질 만큼 느껴집니다. 그들의 마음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함께 느끼는 것입니다. 가끔 너무 많은 감정을 모아 저를 얹어 기도합니다. 그럴 경우 홀로 이 폭풍을 일으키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. 하지만 곧 형제죠. 이 예민함이 있어서 약점이 가장 큰 힘이라는 것입니다. 지금 마음이 너무 방해하고 고통받나요? 당신의 마음이 인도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십시오. 번역은 이미 당신 안에 있습니다. 그 누구보다 당신 자신을 먼저 승격 안아주세요. 당신의 감정은 틀린 것이 아니라 가치 있는 신호입니다. 당신의 깊은 이해 능력은 세상을 치유하는 선물이 될 것입니다. 마음의 바다가 고요해지면 가장 빛나는 혜성이 떠오를 거예요. 당신의 자부심을 가지세요. 당신의 따뜻한 마음이 오늘 당신을 가장 좋은 곳으로 끌어줄 것입니다.